에 오른 김문수, 한동훈 두 후보 앞엔 한덕수라는 변수가 남았습니다. 최종 후보에 한 걸음 더 다가선 두 후보 모두 한 대행과의 단일화 질문에는 선을 긋고 경선에 집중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. 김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김문수, 한동훈 두 예비 후보는 그동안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의 단일화에 긍정적 입장을 보였습니다.
제가 즉시 찾아뵙고 신속하고 공정한 단일화를 성사시킬 것입니다.
아이디어를 막 내는 것 자체가 우리의 역동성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합니다.
하지만 최종 2인으로 결정되자 두 후보 모두 한 대행과의 단일화 질문에 즉답을 피했습니다. 한 대행을 바로 만나겠다고 했던 김 후보는 단일화 방식은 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
단일화 필요성은 다 이야기했지 않습니까? 다 있다고. <laughs> 앞으로 조금 논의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뭐 여기서 답변 드릴 실력이 없습니다.
한 후보는 지금은 경선에 집중할 때라며 다시 선을 그었습니다.
함께 가서 이겨야 한다라는 말씀에는 저는 동의해요. 마지막 두 명에 이렇게 끼어들어서 경선을 한다? 그거 현실적이지는 않지 않겠습니까?